이제 스물세 살 된 대학생입니다.
네.
고등학생 때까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성적 맞춰서 좋은 대학에 갔습니다. 그러나 제가 원하는 학과가 아니라 성적에 맞춰서 갔기 때문에 공부에 흥미가 너무 없습니다. 수능을 다시 치려 해도 친구들은 졸업을 앞둔 상황에서 다시 도전한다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또 제가 그렇게 뛰어난 사람도 아니라서 고등학생 때보다 시험을 잘 볼 자신도 없습니다. 그러나 학과 공부를 하다 보면 숨이 턱 막힐 것 같고 내 길이 아니라는 생각이 자꾸만 듭니다. 선택이 오롯이 제 몫이라는 것은 알고 있지만 후회 없이 선택을 하고 그 선택을 밀고 나가는 힘을 어떻게 기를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세상 흐름 따라서 그저 유명한 대학, 일류대학 이런 데 간다고 성적에 맞춰서 대학 간판만 보고 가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학과가 적응이 안 된다. 이래서 이제 대학을 새로 가느냐, 이제 이런 고민인데요. 몇 가지 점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좋은 방법을 찾기 위해서는요. 지금 몇 학년이에요?
지금 이공학번이고 학년으로 따지면 삼 학년입니다.
삼 학년을 마쳤습니까? 삼 학년에 올라갑니까?
이제 올라갑니다.
그럼 이제 이, 대학을 이 년 다녔어요?
네.
그럼 앞으로 졸업하려면 이 년 남았어요?
어, 근데 저희 학교가 사 년 안에 졸업하는 사람이 많지가 않아서 거의 삼 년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러면, 어, 뭐 그냥 얘기해도 되면, 어, 무슨 학과인데 적응이, 적, 적성이 안 맞고 원하는 학과는 뭔지 한번 얘기해 볼 수 있어요?
어, 학과는 과학, 자연과학이고요. 원하는 과는 솔직히 진로가 정해진 게 아니라서 확실하지는 않은데 만약에 다시 간다면 치과대학이나 아니면 약간 언론 쪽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인터넷 검색하거나 이렇게 볼 때 자기가 치과를 가겠다 그러면 현재 우리나라의 이 교육 시스템상 처음부터 새로 입학을 해야 됩니다. 제가 아는 거는요. 다른 학과는 이렇게 편입학도 되고 또 대학원에 가서 또 그쪽을 바꿔도 되는데, 의사라든지 이제 의예과라든지 치과라든지 이런 거는 조금 음, 전문 기술직 같은 거라서 이게 잘 이렇게 중간에 끼어드는 거를 잘 인정을 안 해주는 것 같아요. 그거는 왜냐하면 일종의 이권이라 특권이다, 아, 이 비리처럼 취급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조금 알아보면 좋겠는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 학교를 졸업하고 어, 지금 이 년을 다녔으니까 오히려 조금 더 공부해서 졸업을 하고 편입학을 할 수 있는지, 자기가 꼭 치과가 아니라고 다른 거라면, 그래서 편입학을 할 수 있으면 그게 제일 쉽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를 들면 자기가 사 년 졸업을 하고 다시 삼 학년에 편입학을 할 수 있느냐, 보통 삼 학년에 편입학이 가능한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길을 찾는 게 그 고등학교 입시 그거 새로 공부하는 것보다는 좀 수월하다 이런 얘기예요. 어, 고등학교 입시를 새로 하는 거는 그 완전히 이제 암기 과목이기 때문에 어, 그것을 뭐 익힌다고 해서 나중에 크게 도움이 안 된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또 입시생이 되니까 자기도 좀 자존심도 상하고 힘도 들고 그렇기 때문에 예, 첫째는 어, 졸업을 하고 편입, 에, 지금 삼 학년 때 혹시 편입하기 가능한 자, 자기가 몇 개의 학과 중에 알아보는 것, 오히려 그걸 공부해가 가는 것. 그러니까 이 지금 학교가 어, A 학교다 그러면 조금 낮춰서 뭐 B 학교로 학과에 맞는, 학교는 조금 세상에서 말하는 그런 등급이 떨어질지 몰라도 학과가 맞는 쪽으로 편입학을 하는 방법을 찾아본다. 두 번째는 졸업을 하고 필요하다면 편입학을 하는 방법을 알아본다. 세 번째는 언론에 갈라 그러면 꼭 이제 언론과를, 언론학과를 나와야만 갈 수 있는지, 안 그러면 과학, 이 기사 중에도 과학적 재능이 있어야 이 과학기사 같은 거 쓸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과학적 전공을 가진 기자를 뽑는 이런 것도 한번 고려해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언론을 전공 안 했다 하더라도 뭐 이런 길도 있기 때문에 지금 어, 그런 걸 한번 찾아보고 어, 대학을 일단 졸업해버리면 장점이 뭐냐 그러면 뭐 저같이 대학을 아예 안 가버려도 괜찮고 저는 지금 중퇴해버려도 괜찮다 그래요. 그거 뭐 큰 문제 아니다. 미래 사회에는 뭐 학벌이나 이런 게 지금보다 훨씬 중요도가 떨어집니다. 학벌이라는 건 남아있기는 하지만은 중요도가 떨어진다. 그래서 일단 자기 하고 싶은 공부를 하면 되는데, 예, 의사가 된다든지 치과의사가 된다든지 간호사가 된다 이런 거는 어, 그냥 공부해서는 자격증이 안 나온다는 거야. 아무에게나 시험 치는 자격을 안 주기 때문에. 뭐 그런 경우는 시간이 좀 들더라도 처음부터 입학할 수밖에 없다. 어, 새로 공부해가지고 입시 공부해서 입학하는 길밖에 없는데, 그게 아니라 뭐 언론학과라든지 다른 학과라면 어, 꼭, 어, 그, 그, 그 전문 학과를 안 나오고 졸업하고 대학원에 갈 진학을 할 때 그런 학과를 진학하는 이런 방법도 있을 수 있지 않을까. 그런 관점에서 오히려 어, 자기 진로를 좀 점검해 보면 좋겠다 싶습니다. 또 얘기하세요.
어, 일단 제가 그 고등학교 때 성적이 좋아서 그 치과대학에 들어가는 방법 중에 가장 쉬운 게 고등학교 때 성적으로 가는 게 가장 쉬운 길입니다. 그런데 제가 고민이 되는 것은 제가 사실 나이가 뭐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사 학년 나이인데 제가 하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다시 치과대학을 가는 게 좀 불안한 마음이 듭니다. 사실 성, 철- 결정하는 것은 제가 하는 것인 건 알고 있는데 항상 뭔가 결정을 하면 이게 맞는지 약간 뒤를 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좀 후회하지 않고 제 선택을 좀 강하게 밀고 나가는 그런 힘을 어떤 생각을 해야지 기를 수 있을지가 궁금합니다.
확신을 갖고 어떤 길을 선택한다 하는 거는 어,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하면요. 그때 그런 생각이 강하면 확신이라 그러죠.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어, 또 다른 게 나타나면 마음이 바뀌게 됩니다. 그건 잘못된 게 아니라 마음이 본래 그렇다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지금 자기가 그 저기 이 년이나 졸업한 지 삼 년이나 지났는데 그 고등학교 다녔던 그 성적을 가지고 지금 대학에 입학원서를 냈을 때 그 성적을 인정해 줍니까 지금?
네, 최저 등급만 맞추면 인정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그렇다면 제가 생각할 때는 자기가 꼭 치과에 가고 싶다 하면 치과에 한번, 그러니까 학교를 포기하지 말고 응시를 한번 해보고 되면 다니고 안 되면 지금 다니던 걸 마치는 게 낫고, 그 다음에 친구들하고, 아, 친구들은 졸업인데 나는 이제 일 학년, 이 학년이다. 이거는 긴 인생에서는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문제라면.
그 문제는, 그 문제가 중심이라면 하등 중요하지 않다.
아, 맞, 네, 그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이 젊을 때는 어, 재수를 한 해, 두 해 이렇게 재수를 해가 늦었다. 휴학을 해가 늦었다. 이게 젊을 때는 굉장히 큰 사건인데 한 십 년, 이십 년 나이 들어서 보면 일 년, 이 년 먼저 가고 늦게 가고는 아무 차이가 없습니다. 어, 그래서 그게 주 문제라면 그거는 큰 문제가 아니다. 그건 지금 몇 년, 일, 이 년 그 기분이 좀 안 좋은 그것밖에 없다. 인생 전체는 아무 문제도 아니다. 이래 볼 수 있어요. 음, 저는 지금 새로 공부를 해가 어, 다시 또 시험을 치고 이게 너무 힘들지 않느냐. 그리고 입시 공부 그거 굳이 할 필요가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문제를 염려했는데 그게 아니라 고등학교 성적을 갖고 지금 들어갈 수 있다면 자기가 원하는 학과를 가는 거는 뭐 큰 어려움은 없다. 그 한 이 년 늦어지는 거, 그거는 크게 걱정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어, 사실 사 년이 늦어지는 거이긴 한데요.
뭐 사 년이 늘어져도 큰 문제 없어요.
알-
제가 아는 분은요, 나이 사십에 직장 단 이십, 어, 십몇 년간 직장 다니는 거 그만두고 새로 공부를 해가 한의학과를 가가 육 년 어, 마치고 한의사가 됐어도 이렇게 살아가는 분도 계시거든요. 어, 그래서 그건 큰 문제는 아니다. 다만 제일 어려운 건 여기서 입학시험을 새로 치는 거, 그게 사실은 제일 어렵습니다. 뭐 그게 아니고 그때 성적 갖고 들어갈 수 있다면 제가 볼 땐 그건 큰 문제가 아니에요. 사 년이 늦든 육 년이 늦든 그건 큰 문제가 아닌데, 어, 시험을 새로 공부를 해가 쳐야 된다면 그게 사실은 제일 어려운 일이에요. 그렇지 않다면 저는 뭐 자기가 꼭 거기를 가겠다 하면 괜찮은데, 자기가 지금 다니던 이 학과에 에, 취미가 없다고 또 치과를 갔다 치과에 또 이 년 좀 다니다가 아 이것도 또 적성에 안 맞는다 해서 그만두면 그건 좀 문제지. 늦는 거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 걱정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그 고비를 넘겨야죠. 뭐 제가 상담해 보면 특히 이제 의대 같은데 한 삼, 사 학년 때 이렇게 본과 들어가기 전에 정말 힘들어서 못하겠다, 적성도 안 맞다, 이래가지고 그만두겠다고 거의 결정한 이런 분들 상담해서 어쨌든 졸업해가 의사가 된 분들, 어, 지금 다 잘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히려 그럴 때 조금 어렵다고 그만두고 조금 어렵다고 그만두고 이건 큰 문제예요.
지금 학과도 그런 과정이라면 오히려 극복하는 게 낫다 이래 볼 수 있고, 이걸 포기하고 사 년을 늦춰가 다시 가놓고 또 어렵다고 어, 또 딴 데를 넘본다 하면 그거는 학과 문제가 아니고 심리 불안의 문제입니다. 지금도 심리 불안인지 학과 문제인지는 지금 처음이니까 뭐 학과 문제라고 치더라도 어, 만약에 한 번 더 가서 또 그만둔다 하면 그때는 그만두지 말고 끝까지 밀고 나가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싶네요.
네, 말씀 감사합니다.
네. 지금 학과는 뭐 도저히 못 다니겠어요? 졸업을 해보지.
아, 근데 다니려고 마음을 먹어도 공부하려고 책을 펴면 너무 재미가 없고 그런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과학 과목이 재미없다면 치과 가도 마찬가지지 않을까요? 거기도 연예 이과인데.
네, 그래서 제가 언론 쪽도 생각하는 거고, 그런데 치과대학을 가면 그래도 이것만 겨- 버티면 좀 면허가 나온다 이런 목적이 뚜렷한데, 사실 지금 뭐가 하고 싶지도 않은 상태에서 재미없는 공부를 하다 보니까 고민이 계속 되는 것 같습니다.
과학과, 과학 중에 무슨 학문인데요?
생명과학입니다.
뭐 생명과학은 미래에 엄청난 전망이 있는 학과인데 왜 그래요? 왜냐하면 앞으로 이 바이오 계열이 아이티보다도 더 어, 새로운 미래 사회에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길인데, 그 아무리 좋아도 취향이 안 맞으면 못하고요.
네.
어, 그러나 그 학문 자체는 생명과학을 나와서 제약회사라든지 이런 데서 연구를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진로가 있어요. 생명과학을 전공을 해서 뭐 농사를 지어도 괜찮고, 예를 든다면. 그러면 농사 짓는 게 그냥 뭐 단순히 그냥 씨 뿌려가 농사 짓는 게 아니라 좀 더 미래의 먹거리를 안전하게 생산하는 그런 연구를 해도 되고, 여러 부분의 진로가 있기 때문에 적성에 도저히 안 맞는다면 할 수 없지만은, 그래서 자기를 먼저 저는 어, 이 신경정신과에 가서 이 의사 선생님하고 상담해서 검사를 한번 해보고, 자기가 심리 불안이라든지 이런 어떤 장애가 있을 때, 조금 힘들 때 그걸 못 견뎌하는 이런 성격이라면 먼저 정신적인 치료를 먼저 받아보고, 어, 안정이 되면 그 아무 문제다. 사람 심리가 한번 불안해지고 어떤 데 사로잡히면 죽어도 못할 것 같거든. 저 사람하고 막 죽어도 못 살겠다. 하루만 더 살아도 숨 막힐 것 같다. 부부지간에도. 이러다가도 그 마음이 안정이 되면 어, 살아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나는 자기 얘기를 들으면 들을수록 어, 이런 결정을 하기 전에 자기 심리치료를 먼저 한번 점검해보고, 심리의 불안 때문에 생긴 문제라면 이거 학과 바꿔봐야 아무 소용없다는 거예요. 또 일어나고 또 일어나는 거니까. 일 차로 어, 검진을 받고 심리치료를 해보고도 아, 이건 진짜 적성에 안 맞는 거다 하면 저는 뭐 바꿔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자기가 약간 이렇게 심리 불안, 어떤 장애가 있으면 포기하는 이런 성향이 좀 있을 위험이 있어요. 그렇다면 그거는 심리치료를 받아야지 학과를 바꾼다고 해결될 일은 아니다. 이런 얘기. 일 차 먼저 점검해 보면 되죠. 딴 거는 선택을 하면 일이 많지만 이거는 병원은 가서 체크해보고 약간 치료받아보고 마음이 안정이 돼서 괜찮다 하면 어때요? 이 학과를 졸업하면 되고, 그래도 이거는 아니다, 이건 적성에 안 맞다 하면 뭐 치과로 가도 되고 새로 공부해서 언론과로 가도 되고 뭐 그건 상관없습니다. 어, 심리치료를, 저 심리검사를 하고, 지금까지 이 신경정신과에 가서 이 진료를 먼저 받고 심리검사를 하고 심리 불안정 상태다 그러면 치료를 먼저 받는 게 제가 볼 때는 최우선이다. 그게 아니면 이제 그 다음 자기가 선택을 하면 돼요. 아까 제가 말한 그런 원칙에 따라서.
네, 감사합니다.
네.
스님 말씀을 듣고 일단 한 학기를 다녀보면서 말씀하신 대로 제 정신적인 문제가 좀 큰 것 같아서 한 학기를, 그리고 학교에서도 그런 상담 같은 거 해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서 받으면서 다녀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네.
말씀 감사합니다.
정말 생각 잘했어요. 자기 내면의 정신적인 문제인 거를 과를 바꾸려면 엄청나게 힘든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정신적인 거를 먼저 체크해보고 그게 괜찮다 하면 이제 딴 거는 다음을 선택하면 돼요. 먼저 자기 내면을 먼저 체크해보는 게 중요하다. 예. 받아들여줘서 감사합니다.